所以应该要先走，然后再泡温泉，还可以吃一点东西。
哦，好好好。哇，可以进去啊。
可以可以，因为没有路了，只有这里有路，只能走这里。
哦，
여기 차가 지나갈 수 있어?
그 지나갈 수 있대. 나도 방금 물어봤어.
여기는 우라이 온천.
스파이더맨.
와, 좋다. 뭔가 다른 풍경이라서 너무 좋다, 그치?
응. 그니까.
와, 여기 물 색깔 봐요, 뭐. 와, 이렇게 기모노도 입고 다니네?
我现在9岁了。
아, 지우펀 같다고?
어.
那绍兴还是绍兴？四个装一起卖，那就那个。
什么? 오.
이거 먼저 먹어봐.
왜?
무서우니까. 차가운, 차가운 계란입니다.
차가운 계란입니다.
네, 온천이라서 뜨거운 계란인 줄 알았는데 차가운 계란이에요.
<laughs>
먼저 먹어볼까요?
아, 먼저 먹어봐.
근데 반숙이면 어떡해?
그럼 먹어봐야지 그래도. 어때요? 맛있어? 안에는 이렇게 반숙으로 돼 있고, 제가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좀 짭짤하다. 한국 사람들은 약간 거부감이 느껴질 수도 있을 것 같은 그런, 약간 진짜 지우펀이랑 이런 분위기랑 비슷하다, 그치? 와, 떡인가? 떡?
치즈 아니야? 치즈?
떡이래.
떡이야?
한국어 메뉴도 있습니다. 한국어 메뉴가 있어요.
한국 메뉴가 있어요. 여기 약간 불량식품 가게 같아.
이거 먹을 거야?
이거 하나 사준대, 아비가.
응.
먹어보래. 막 이게 고기래, 고기.
나 안 먹어.
안 그래 보여도 고기래. 근데
이거 아닌 것 같아.
한번 먹어보자.
약간 한국 불량식품 같은 느낌.
그니까.
이거는 이렇게 해서,
때리는 거야?
이렇게.
아! 야, 진짜로 때릴 줄 몰랐다.
아프다. 아프다. 아프다.
그거 아픈 거요.
아, 이거 이렇게 마사지 하는 건가 보다.
그래, 그거를 머리에다가.
미안, 미안. 나 약간 부드러운 건 줄 알았어. 미안해. 하리보 같이 생긴 애들이 있는데 곰돌이가 좀 더 징그럽게 깁니다. 여기 너무 귀여운 아이가 있네. 니하.
예, 짱나가. 저거 이거를.
징그러워. 이거 해가지고 이렇게. <laughs> 자, 이거 해봐.
<laughs>
이거 때려봐. 오. <laughs> 자, 뜨세요.
안 된다, 안 된다. 아이, 귀여워.
对，被骗走了。
이거 多少钱? 이렇게 했지? 이렇게 했지?
哇！
와! 아, 후, 후, 쉐.
吹，
아, 귀여워.
来用力。
파파 해달래. 와! 예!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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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좋아했어.
애가 너무 다가오지 않아서 뇌물을 하나 줬습니다.
이제 좀 좋아해주려나? 이제 저거 해달라고 할지 아마 나한테 오지 않을까?
그렇지 않을까?
귀여워. 60원의 행복.
아, 60원 줬어?
아, 50원. 나 생각보다 거리에 뭐가 없긴 한데 약간 지우펀, 스펀 합쳐놓은 느낌?
어.
대만 친구들이 음료수 사주고 까다도 사줬어요.
这坏人맛있어？
맛있어. <laughs> 띵띵.
자, 저희는 이제 갔다 오겠습니다.
안녕. 알람이 울렸습니다.
필립플레인 향수 멋지게 생겼죠? 요거 처음에 제가 예전에 머리카락 길 때 바버샵 가서 처음 맡아본 향입니다. 그 이후에 너무 좋아서 구매를 했고 또 좋아서 재구매를 했습니다.
여기 에어컨.
자, 다들 향수 뿌릴 때 여기 뿌리고 여기 사사사 비벼가지고 모가지, 그 다음에 여기 빡빡이 머리 냄새 한번 뒷목에 싹. 향이 너무 좋아서 그런 겁니다. 여기 약간 patchouli 향이 넘칩니다. Patchouli.
맞아, 필립플레인 향 진짜 좋아.
제 머리 스타일이랑 비슷하죠, 필립플레인 로고가.
왜 웃죠?
없다.
여기가 어딘가요?
이곳은 우라이 온천이라는 곳입니다.
우라이.
야. 일단 우라이 온천은 그 타이베이에서 밑으로 쭉 내려오다 보면 큰 산을 하나 넘거든요. 산 이름이 뭔지 기억 안 나는데 좀 이따가 자막에다가 어떤 산인지 <laughs> 달아 놓을 거고요. 그리고 저희가 조금 늦은 시간에 왔더니 지금은 밖이 깜깜한데 해가 떠 있을 때 오면은 풍경도 보이고 아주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저희는 2시간에 대만 돈 1200위엔, 약 한 5만 원 정도? 그리고 저희 옆에 이제 저희는 친구네 가족들도 왔는데 성인 둘에 아기까지 했을 때 똑같이 1200원.
그냥 방 하나가 1200원.
방 하나라서 인원이 많이 와도 상관없거든요. 그러니까 제 친구들끼리 아니면 가족들끼리 와도 상관없으니까 온천하기에 좋을 것 같아요.
대만 온천, 우라이 온천.
좋았다.
好，谢谢。
세신이.
住宿费，就不要。